너한테선 항상 썩은 생선 냄새가 나. 역겨우니까 도장 찍고 나가!
십 년을 뒷바라지해 의사로 만들어놨더니 남편이 제게 던진 건 이혼 서류였습니다. 새벽 네 시, 남편 의대 학비 벌려고 저는 언 손을 녹이며 생선 내장을 땄습니다. 남들 다 하는 화장 한 번 못하고 손은 곰발 바닥처럼 갈라졌죠. 제 청춘을 갈아 넣은 덕분에 남편은 드디어 대학병원 전문의가 되었습니다. 이제 우리도 행복해질 줄 알았습니다. 그 여자가 나타나기 전까진요. 병원장 딸이라더군요. 명품으로 휘감은 젊은 여자가 제 남루한 옷차림을 훑어보며 비웃었습니다. 언니, 오빠가 이 냄새 때문에 숨을 못 쉬겠대요. 시어머니는 더했습니다. 어차피 급이 안 맞는 결혼이었다. 위자료 줄 테니 떨어져라! 라며 제 머리채를 잡고 병원 로비에서 끌어냈습니다. 비 오는 거리로 내쳐진 저. 주머니엔 꼬깃꼬깃한 만 원짜리 한 장뿐. 억울해서 미칠 것 같아 가슴을 치며 울부짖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대로 죽을 수 없었습니다. 남편이 의료사고를 덮기 위해 조작했던 차트, 제가 보관하고 있었거든요. 일 년 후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남편의 취임식장에 나타났습니다. 생선 냄새? 아니요, 피비린내 나는 복수의 향기를 풍기면서요. 단상에 있던 남편과 시어머니, 저를 보자마자 귀신이라도 본 듯 얼어붙더군요. 제가 마이크를 잡자 장내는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. 존경하는 병원장님의 실체를 공개합니다. 사이다 복수 계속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대형 스크린에 남편의 불륜 영상과 불법 리베이트 장부가 뜨는 순간 무릎 꿇고 비는 남편, 이미 늦었습니다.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. 내연녀의 정체와 시어머니를 뒷목 잡고 쓰러지게 만든 결정적인 한 방은 따로 있었는데요. 아래 관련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